네, 안녕하세요. 이정은 식스 프로입니다. 어, 작년에 루키 시즌을 보냈고 올해 이 년 차인 이제 스물두 살 어린 식스 프로인데요. 이정은 파이브 프로님께서는 이제 엘피지에이를 넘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이정은 식스가 케이엘피지에이를 제패하지 않을까 <laughs> 많이 기억해 주세요. 일단은 오늘 챔피언조 들어가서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어, 아마추어 때 우승했던 기억으로 좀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. 그 긴장감을. 그래서 편하게 또 같이 국가대표 출신인 소영이랑 같이 치게 돼서 좀 아마추어 시합 같은 느낌? 그래서 그 기억을 자꾸 되새기면서 편하게 플레이한 것 같아요. 오십사 도 웨지? 네, 오십사 도 웨지로 좀 한 발 찬스 버디를 한 두세 개 잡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로 편하게 버디 버디 나오니까 흐름이 좋게 흘러간 것 같아요. 일단 올 시즌을, 올 시즌 목표를 차 구입하는 거를 목표로 잡았는데 이제 한 시합으로 목표가 달성됐으니까 어, 일단 시합 때는 면허증을 못 따잖아요. 제가 아직 면허가 없지만은 시즌 끝나고 면허증 따서 꼭 제 차를 몰고 <laughs> 다니고 싶은 기억은, 싶은 마음은 있어요. 일단 올해 목표가 우승이었는데 개막전에서 그 우승의 목표를 이룬 것 같아서 이 승, 삼 승 꾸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면서 마지막에 박인비 인비테이셔널 그런 좋은 대회를 이제 자력으로 상금순위 십 등 안에 들어서 꼭 그 대회를 나가서 좋은 마무리 하고 싶어요.